여러분 안녕하세요. 꼴찌여도 괜찮아 명랑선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시도라는 주제로, 네, 시도하기라는 주제로 여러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왜 이런 주제를 잡았냐? 오늘도 제가 여러분이 믿지 못하시겠지만 이 영상을 또 찍으려고 마음의 준비를 했다가 영상을 찍고 지우고 다른 얘기를 했다가 찍고 지우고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 성격상 좀 완벽한 것, 그리고 좀 뭔가 잘 보여드리고 싶은 것. 제가 또 원래 전공이 연극영화과라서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연기를 좀 했었던 그런 자질이 있다 보니까 뭔가 완벽한 것을, 그러니까 완벽한 게 아니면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를 오랫동안 쉬게 된 이유도 그런 것 중에 하나였고요. 근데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일도 그렇고 많은 것들, 취미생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생활에서 뭔가 시작을 하기 전에 의뢰 겁부터 먹고 내가 아니면 시작을 해봤자 안 되겠거니, 아니면 이거 해봤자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다이어트 하루 해봤자 다이어트 안 될 거 아니까, 아니면 뭔가 좀 배우고 싶은데 이거 내가 한두 달 해가지고는 안 될 걸 아니까 의뢰 이제 지레 겁먹고 시작도 못하고 시도도 못하고 그만두시는 분들, 시작했다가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저처럼 유튜브 잠깐 저도 했다가 잠깐 그만뒀지만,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지금 그렇게 지금 계속 영상을 찍었다 지웠다 했는데도 지금 이 순간에도 말을 더듬고 <laughs> 영상을 제대로 못 찍고 있잖아요. 참 못 믿으실 거예요. 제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말을 버벅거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게, 저도 영상을 찍어놓고도 부끄러워서 제가 제 영상을 요즘 잘 안 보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너무 또 두서없이 <laughs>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여러분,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오늘은 지금 한 2시간 정도? 네, 시간 보니까 2시간 정도 지났네요. 2시간 동안 원래 제가 지금 원래 시도를 해라 라는 주제로 얘기를 했던 게 아니에요. 뭐 원래 빼빼로데이여가지고 빼빼로데이 얘기도 좀 했다가, 아니면 오늘 아는 친한 동생이 이제 자기가 곧 있으면은 30인데 그거에 대한 고민을 좀 이렇게 얘기를 해줬던 그런 부분, 30에 대한, 나이 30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다가, 아, 이것도 아니다 싶어가지고 지웠다가, 아, 결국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아세요? 에이, 그냥 오늘은 일단 쉬고 내일 다시 찍자, 이런 생각이 들고 컴퓨터를 끌려던 찰나에 왠지 오늘 또 이 영상을 제가 안 찍고 그냥 잠을 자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뭐 이상한 영상이 <laughs> 나오더라도 일단 시작하고 찍어서 올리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결국에는 지금 이제 1시 반이 됐는데 <laughs> 이렇게 시도를 해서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. 아마 부끄러워서 저는 이 영상을 편집을 제대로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송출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, 근데 이렇게 제가 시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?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손발이 오그라들긴 하지만 뭔가 제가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나면 뭔가 되게 뿌듯함도 들 거고, 그래도 뭔가 완벽하진 않지만 뭔가 제가 시작을 했다는, 또 뭔가 다시 두 번째 영상을 올렸다는 그 뿌듯함에 잠을 또 편안히 잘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. 이 말은 여러분들도요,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괜히 뭔가 완벽하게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시도 못했던 것들, 아니면 내가 겁이 많아서 시작하지 못했던 것들, 이런 것들을요, 그냥 편하게 저처럼 좀 겁내지 마시고, 어제 얘기했던 그런 건 좀 비슷한 건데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, 완벽하지 않으면 좀 어때요? 저처럼 이렇게 좀 뭐 두 번째, <laughs> 오랜만에 두 번째 영상이 올라갔는데 이렇게 말 좀 더듬고 뭐 좀 이렇게 영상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뭐 그렇다고 저한테 뭐 막 누가 뭐라 할 사람은 없지 않겠어요? <laughs> 막 댓글로 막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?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이 시도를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좀 쌓이다 보면, 그게 쌓이다 보면은 뭔가 조금 또 적응이 되고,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시도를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그런 이제 시간들이 좀, 그러니까 뭔가 뭐 그런 배워가는 시간이나 준비하는 시간들이 줄어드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뭐 이제 운동을 많이 항상 비유를 했던 게, 제가 이제 예전에 트레이너도 했었고 이러다 보니까 운동을 좀 비유를 많이 하는데, 운동 같은 경우에도 그렇거든요. 운동 같은 경우에도 뭐 처음부터 완벽하게 다 몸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큰 운동들을 할 수가 없어요. 그게 그렇게 몸이 좋아지려고 하면 작게 뭐 유산소 운동부터 해서 스트레칭부터 해서 몸이 자연스럽게 하나하나씩 풀어져 가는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원하시는 뭐 이제 일이나 뭐 꿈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하고 싶은, 이제 배우고 싶은 게 있다거나 이런 모든 일들이 있으시면 저처럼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오늘 어떻게 보면 또 그냥 딱 접고 자려고 했는데 2시간 동안 제가 시간을 허비한 게 너무 아까워서라도 뭔가를 하나 찍어서 올려야겠다 라는 생각에, 아, 그러면은 오늘 이 상황을 내가 영상으로 올려야겠다 라는 생각에 또 뭔가 두서없이 영상을 남기는데요. 여러분도 저와 같이 이렇게 좀 부끄러워질 수가 있겠지만 뭔가 작은 실천과 시도 하나로 여러분의 뭔가 그 삶의 그 시작이 조금 물꼬가 트였으면 좋겠고요. 행복의 그 시작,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은 또 오늘같이 이렇게 2시간이 안 걸리고 좀 시간이 좀 단축돼서 <laughs> 만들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네요. 네, 어쨌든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시간은 밤이라서 여러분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뭐 시간이 밤이시라면 좋은 밤 되시고요. 낮이라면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